저기 덩크 하나 더 있네요.
그 덩크였어요?
네.
이거 포스 있는데 나?
처음만. 포스는 그 3M으로 되어 있는 뱀피 3가
그쵸?
그게 포스.
있고, 이거.
저거 아니에요?
여기 있네.
이게 포스.
요거는 덩크인데, 네.
이게 아는 형 거, 형이 있었는데 그 형이 사이즈가 안 맞아서 저한테 줬던.
네. 아마 요게 먼저 나왔고, 요건 레트로 버전이고, 요게 먼저 나왔고, 요거를 컨셉으로 만든 덩크일 것 같다라는 추측이 되어 있는데, 이거 되게 예쁘네요.
근데 이거 진짜 예뻐. 저는 사실은 진짜 구매가 맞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밤에 신으면은 이게 아예 스카치가 돼서
스카치? 아, 요것도 스카치구나. 요게 이제 원판도 스카치가 있긴 한데 되게 약하거든요. 근데 요거 레트로 되면서 스카치가 엄청 세져가지고 호불호가 좀 있어.
저 저번에 그 지나가는데 사람들이 발만 보더라고요. 밤에 라이트 비치니까.
그러니까 운동하시나? 막 이렇게 <laughs> 사고 안 나게. 어쨌든 요거 귀한 신발 같은데 좋습니다, 좋습니다. 여러분 요거는 하나씩 사 놓으실만 합니다.
저도 샀어요 이거.
네, 나도 샀는데
이 글이 성지가 되나요?
책임지셔야 돼요.
아니, 책임은 못 지지만 저는 두 개 샀으니까 그걸로 대신하겠습니다, 대답을. 네.
원래 뭐 있으면 두 개씩 많이 사세요? 될 수 있으면?
옛날에는 그랬는데 이제는 그렇게 못해요. 너무 많아가지고 신발이. 형광색 신발. 요것도 이제 오프화이트랑 나이키의 콜라보레이션. 요것도 많이 신으셨네요.
좀 신었어요.
근데 맞아요, 맞아요.
근데 때가 엄청 많이 잘 타서.
근데 요것도 이제 엄청난 가격을 지금 자랑하고 있죠. 근데 이게 이것도 받으신,
이것도 받았는데 이거는 촬영이 있었는데 이제 촬영 때 신으라고.
네, 돌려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촬영 때 신고?
아직까지는
<laughs>
이거 저도 안 받아요 이제. 거기서도.
알겠습니다. 요거는 굉장히 예쁜 신발이라서 한번 세척을 깨끗하게 하시고, 근데 원래 이런 신발은 되게 fresh하게 신잖아요. 하얗게 막 쨍하게 신어야 되는데 약간 샘바이펜님의 스타일에서는 오래 갈 수 없는 신발이긴 하다.
근데 약간 아티스트라서 그런지 약간 이런 빈티지한 건 약간 dirty한이 어울릴 것 같긴 해요. Dirty함.
하긴. 네, 맞네요, 맞네요.
좀 더러워.
근데 되게 나이키에서 시딩을 줄 때 흐뭇하겠다. 계속 이 정도까지 신으면.
그쵸, 그건 그렇죠.
난 그래서 난 한 번 신고 다 모셔놓거든. 다 닦은 다음에.
아, 그 전시 때,
IF 스튜디오. 그때 이제 요 IF 스튜디오를 상징하는 색깔들로 요걸 만들었고 몇 개 안 만든 걸로 알고 있는데.
네, 50쪽? 제가 흰색 포스를 담당했고 아이앱이 검은 포스.
아,
너무 커스텀을 잘해가지고 제가 갖고 와서 하나 이제 하려고 갖고 올라 그랬었어요.
네.
근데 그 있잖아요 느낌이. 아, 신발 갖고 와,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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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게 하자.
네.
근데 그 느낌 있죠. 안 해줄 것 같은 느낌. <laughs> 그래서 아직까지 포스 안 사왔어요. <laughs> 뭔가 그 귀찮은데 아 뭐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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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네, 요거는 정말 앞으로 다시는 볼 수 없는, 왜냐면 IM이 이제 또 다른 브랜드들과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릴 거예요.
그렇죠.
만약에 같이 다시 한다고 해도. 그래서 굉장히 이런 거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근데 요거는 그냥 그대로 갖고 계시는 게 최고다. 요거는
제가 요거를 만들었었어요. 택을 LMC랑 같이 테스팅용으로.
보여요 여기 바뀌는 거?
홀로그램이네요, 홀로그램.
와, 요건 어떻게 만들어요?
이게 lenticular라고 어렸을 때 이걸로 하면 뭐 재밌겠다 해서 이거는 테스트용으로 제가.
우리 어렸을 때 운동화에 붙어있던 거잖아요. 이것도 아, 테스트용으로 이것저것 해보신 거군요.
네.
운동화 커스텀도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일로는 사실 많이 안 하는데 재미로.
재미로 커스텀 된 걸 한번 보면 요것도
근데 요게 사실 제일 안 이쁘게 나온 건데 제가 전시 때 했던 작품인데
와, 여자 사이즈네. 딱 봐도 45다.
230이지 않을까?
제 아내가 45인데 <laughs> 테스트로 할 때는 이 운동화들은 다 나이키에서 주나요?
<laughs> 네, 그때 한 70쪽인가?
와, 캔버스처럼 멋있다.
네. 근데 사실 되게 힘들었어요. 혼자 하니까 이런 공간도 없었으니까.
뭘로 한 거예요? 라카 같은 걸로.
이거는 아크릴이랑 유성펜?
기념비적인 거니까 뭔가 좀 갖고 계시면 좋을 것 같다.
네.
이제 세 칸 정도가 채워졌네요.
포스 보니까 뮬로 신으시던 거 있는데.
그러니까 그거 갖고 와야 되는데.
경악을. <laughs>
죄송해요.
아니요, 멋있는 거죠, 이게 사실.
그죠, 그죠.
와, 이걸 그냥 이렇게 구겨서.
제가 형을 알고 제일 어이없었던 날이 이 신발을 본 날이었어요. 이거 뭐야?
아,
라고 물어봤는데 이거 딱 보고 에이 했었어요.
설마.
에이 하고 있었는데 그 스캇 포스더라고요.
아, 전 세계에서 아마 가장 지저분하게 신지 않으셨을까?
제가 보기엔 스캇도 이렇게 안 신어요.
아, 진짜. 근데 이게 또 멋있잖아. 이렇게 자기만의.
진짜 작업할 때 신는 신발이라 깜짝
예.
근데 사실 새 거가 하나 또 있어요.
놀랐어요.
집에.
아, 그럼 그럴 수 있죠.
갑자기 이해가 확 되는 건데. 근데 이게 일부러 이렇게 튀기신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벽화 작업을 하는데 이거를 신고 나온 거예요.
예.
아, 큰일 났다.
그런데.
조심조심 했는데 막 다 튀긴 거예요. 그래서
아.
근데 안 튈 수가 없는 구조긴 하더라고요.
어쩔 수 없다 신고 있어.
썸네일 각이네.
썸네일
썸네일 각.
진짜
요것도 이제
이거는 전투화.
<laughs> 그래피티 작업이라서 그런지 이게 많이 안 튀었네요.
이거는 그래도 좀 아끼는 신발이라서.
<laughs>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신발 저는 한 번도 못 신어봤거든요. 원탑인데 지금 이제 넘사 가격이 또 됐잖아요. 더 이상 살 수 없는 가격이라서.
더텐 시리즈 중에서 저는 이게 제일 이뻤던 것 같기는 해요.
저도요.
네.
네.
발도 제일 편하니까.
네.
이거는 받은 건 아니고 제가 이거를 딱 나올 때 보자마자 이거는 무조건 사야 될 것 같은데 해서 막 수소문을 막 엄청 해갖고 하나를 구했어요.
네, 네. 오. 아, SB 박스에서 나오는 <laughs> 아크로님 베이퍼맥스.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오냐 진짜. 와.
아, 첫 번째 흰색 검은색이 굉장히 인기가 많아서 두 번째도 인기가 많을 거라고 생각했지만 사람들이 많이 안 찾는데 지금은 또 모르겠네.
맞아요.
이것도 자주 신으세요?
자주 신었었어요.
이것도 구매하신 건가요?
이것도 구매.
어디서?
제가 남미 여행하고 있었거든요.
남미에서?
네, 그때 마추픽추를 가는 기차였어요.
페루의 나이키 매장에서 산 게 아니라
그때 엔드였나? 엔드에서 샀나?
한국과 일본과 브라질만 이 탭이 있어요.
아, 그 나코탭 같은 탭이?
네, 나코탭, 나일탭, 나부탭.
아, 나코탭이 있어요?
나부탭이 있다고.
아, 그래요?
나부터.
<laughs> 남미는 근데 인플레 때문에 그런지 가격 정책 때문에 그런지 resell가보다 비싸게 <laughs> 정식 발매를 하니까 그래서 남미에서 사셨나? 뭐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거 브랜드랑 컨버스 콜라보레이션 두 번째 거예요 아마.
네.
많이 안 신으셨네요. 굽 때문에.
네.
저 굽이 엄청 높다.
이거 신으면 진짜 195 되겠네.
너무 높아요. 거의 통굽이니까
덩크 하세요?
덩크 못하죠.
조금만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점프를 못해요.
만약에 이거 여기다 넣으면 박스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냥 어디 작업실에 쌓아놓지 않을까요?
그쵸? 그쵸?
<laughs> 이거.
이거는 시딩일 것 같은데.
네.
컨버스죠?
네.
되게 재밌는데요?
좀 신기하긴 해요.
네. 전시해놓기는 좋을 것. 어?
네.
오, 그래도 이런 편지가.
그러네.
아, 이게 다르네. 샘바이펜이라고 글씨를 직접 써서. 누구 글씨일까요?
직원 글씨잖아요.
윤의 글씨는 아니고.
네.
윤은 만나본 적 있으세요?
도쿄에서 한번 만났어.
오, 은부 씨는 한국말 하나요?
못했던 것 같은데? 그 예전에 파리에서 봤을 때도 영어만 쓰더라고요.
궁금하다. 이건 이제 피어오브갓과 나이키 에어복 구매하신 건가요?
이것도 받은 거.
많이 신으셨네요, 그래도.
이거 좀 신었어요.
불편하지 않아요?
이거랑 하이가 있는데 하이를 좀 더 많이 신었던 것 같은데?
네. 여기 있네요.
여기 있네.
슈더라운드죠, 이거.
네.
얘는 아울렛 갔었고.
아울렛. 어쨌든 다시는 나올 수 없는 콜라보니까. 피어오브갓의 제리 로렌조가 이제 아디다스로 가가지고 슈더라운드는 사실 이것보다 그 회색이 좀 더 예뻤던 것 같은데 그게 약간 덕화님이 신어가지고 레이징이 더 됐던 것 같은 느낌이 들어. 근데 이것도 굉장히 예쁜 신발이고 지금은 또 구할래야 구할 수도 없는.
되게 예쁘긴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신으면 또 편하기도 하고. 돌섬 싹다트.
이거 진짜 많이 신었어요.
이거는 발매가도 되게 비쌌어요.
이거는
이 친구도 아울렛 갔죠? 잘 모르겠어요.
너무 이쁜데?
편하기가 엄청 편하고.
너무 한참 제가 싹다트 너무 편해서 막 색깔별로 샀었거든요.
아, 이게 스톤 아일랜드라는 티가 너무 안 나서 사람들이 조금 덜 샀던 거예요.
맞아요.
여기에 와펜이 이렇게 붙어 있었다? 하면 또 얘기가 달라졌을 수도 있어.
그쵸? 난리 났죠?
여기만 조그맣게 들어가 있고 요 앞에 무늬 정도? 예. 미국 아울렛에서 다 신어보고 내 사이즈로 샀던 기억이 나네요. 박스 커팅 되어 있던 거.
아, 위에 이렇게 날려.
위에 박스 커팅 되어 있는 거는 이제 신발로 쓰는 사용 선고 같은 거거든요.
아, 진짜요?
이거 박스만 여는 거 있잖아. 위에 뚜껑 없이.
아, 와, 뭔지 알겠다.
콜드월.
이거 조금 신었는데 이 브랜드를 당시에 되게 좋아했어.
네, 디자이너가 한번 분더샵도 한번 왔었고 이 친구도 박스 커팅까지 갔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하지만 부활했죠. <laughs> 비쌌어.
비싸졌어요?
진짜요?
흰색과 검은색 둘 다 비싸. 근데 이게 끈이 되게 어색하단 말이야. 요걸로 끝이라서.
맞아, 맞아. 좀 신기가 되게 애매해요.
어쨌든 요것도 인기가 다시 많아졌다. 검은색류의 신발을 좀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고 보니까 그러네요.
요것도 깔창이 높아서 아, 두 개를 받으셨군요.
이것도 네, 이거랑 같이 왔던 건데. 네.
예쁘다.
진짜 이쁘다.
저도 오프화이트 신발 중에서 흰색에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게 있었어요.
아, 뭔지 알아요,
아,
그거 되게 예뻤던 것 같아.
뭔지 알아요.
아, 어디서 나신 거죠?
이거 나이키에서.
국내 발매했나?
했어요.
아, 진짜? 이거를 제가 컴플렉스콘에 있을 때 발매를 했는데 미국에서 막 애들이 아침에 거기를 뚫고 사서 컴플렉스콘에 와서 들고 다니면서 팔아. 박스 위에다 이렇게 올려놓고 이러고 돌아다녀. 와가지고 막 막아. 처음 나온 조던 같아요 오늘, 맞죠?
그러네요.
그러네요.
잘 안 신으시면 저희가 처리해드릴 수도 있고.
네? 넣어주세요.
반스 크리틱.
네, 이거는 주셨는데
이건 미발매. 크리틱이랑 반스랑 네, 만든 거.
아, 미발매.
옛날에 그 대웅이 형이 막 그림 그거 저 되게 좋아했었거든요.
네, 맞아요. 극한이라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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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요.
슈프림 박스 로고 똑같이 했는데 한국말로 극한을 기역, 으, 기역 풀어서 썼던 그것도 엄청 인기
네.
맞아.
많았고 거의 뭐 스트리트 1세대지. 마약 버섯 아니야?
그런 것 같아요. 환각버섯.
아, 난 잘 몰라.
저도 몰라요.
저도 몰라요.
글로벌거든요.
<laughs> 와, 요건 이제 LMC가 전시할 때 몇 개 안 만들었던.
LMC.
네, 이게 아마 룩북용이었나?
네, 맞아요.
네.
추첨으로 팝업 방문했던 분들 드렸고 지인들 드리고 뭐 이렇게 했던 걸로 기억이 나요. 처음에 이게 인스타그램에 빵 떴을 때 진짜 경악을 금치 못해 사람들이. LMC랑 나이키랑. 근데 디자이너분이 not for sale이라고 딱 쓰는 순간 어? 이 신발을 전부 다 나이키가 제공해준 걸로 알고 있어요.
그쵸.
그래서 오피셜 커스텀이다.
이거가 뭐더라? 이건가요?
스투시요. 네.
이거라고?
스트리던.
야, 이거 어쩌다 이렇게 된 거예요?
스프레이 뿌렸는데 가루가 날려서 이게 박히더라고요.
그러니까 스프레이 뿌릴 때 왜 이걸 신으셨냐는 질문이죠. <laughs> 요것도 이제 크림 색깔이 완전 저 세상으로 가셨죠. 이 친구는 어때요?
Reasonable한 30만 원대.
Reasonable. 오, 진짜? 오.
거미줄이죠.
아, 거미줄이 친 신발이구나. 언더커버 데이브레이크. 이 언더커버 때문에 사실 이 데이브레이크 자체에 하이프이 붙으면서 이걸 여성분들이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저도 근데 이거 하나 있어요. 파란 색깔. 진짜 예뻐요.
근데 이거 전에 사카이가 나오고 나서 이게 나와가지고
네. 네.
맞아.
약간 좀 저렴한데 사카이 느낌을 낼 수 있는 그런 게 유행이잖아요.
맞아, 맞아. 고급형이다. 맞아.
네.
그랬어요.
맞아, 맞아.
고급형으로.
Resell store를 하는 그런 친구들한테 물어보면 효자 상품이었다. 여자분들이 엄청 많이 신었다라고 하더라고요. 어쨌든 이 신발 너무 예쁜 신발인데 뉴스에서 막 2억 원에 팔린 70년대 나이키처럼
쉐입이 <laughs>
제일 잘 어울리실 것 같은데 지금까지 나왔던 신발 중에 키도 크시고.
평발에 발볼이 좀 넓어서.
아, 진짜요?
네.
이게 그러면 조금 불편하죠. 아, 사카이 블레이저. 블레이저는 발도 크신데 불편하죠.
약간 신고 벗기가 좀.
네, 저도 이 제품이 있는데 3번 신었나? 이거 딱 신고 여름에 다 끝내잖아? 이미 틀에서 젖어 있어. <laughs> 이 low top이 지금 저평가돼갖고 정가보다 한 1치킨 정도?
고민 중이에요. 초록 색깔.
나도 고민 중. 어?
이것도 커스텀.
컨버스는 거의 다 커스텀.
페이크. 왜 페이크라고 썼어요?
제 슬로건이 페이크 아트거든요.
아,
처음에 이제 패러디 막 하니까 어르신들이 그런 얘기를 좀 많이 했었어요. 제가 그때 당시 24이었는데 이런 거 해도 되냐 이러고 미셸린 패러디 했었는데 저는 미셸린 다 초대하고 전시에 그랬는데 약간 그런 얘기를 들으니까 저는 남의 말을 신경을 좀 안 쓰는 편인데 이거를 보여줘야겠다 해서 그냥 그래 나 파인 아트 아니고 페이크 아트다.
네. 네, 네. 네. 아, 지금은 그들 아무도 그런 얘기 못하고 줄 서 있잖아요, 지금 작품 살려고.
아닙니다.
<laughs> 근데 이거는 여기다 하셔갖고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올려놔야 될 것 같아요.
또 있어요.
이거 나이키 커비.
네, 커비 모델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이 나이키 스텐실 같은 거 막 들어있는 신발이 있었거든요.
네, 네.
커스텀 할 수 있게 찍찍이 막 있고
아, 맞아.
그런 게 있었어요.
그거 이제 돼갖고 <laughs> 게임은 안 좋아하는데 캐릭터
별의 컵인가? 그 게임 좋아하세요? 예쁘다, 이거 귀엽다. 펜으로 하신 거예요?
이거 마커, 페인트 마커 같은 이런 걸로.
저 이거 좋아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테일윈드?
저 이거 이쁜 것 같아요.
네, 저도
인기는 많이 없지만
진격의 거인 맛이다.
아 <laughs> 유쾌다 뭐 이런 말 있었죠.
<laughs> 육회다.
색깔 때문에 잘 안 신.
아, 그래요? 맥스 플러스나 테일윈드 같은 것도 맥스류처럼 코디를 하면 색다르고 예뻐 보이거든? 게다가 이게 또 슈프림 콜라보라고 하면은 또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많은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시는 것 같아요. 이게 모자라네. 신발이 적지 않아. 요것도 재평가 받았습니다. 박스 커팅까지 갔다가 네, 저도 아울렛에서 샀거든요.
이거 저 봤어요.
보통 오프화이트처럼 네, 활동하고 있는 신발입니다. 처음에 요 앞에 뾰족뾰족 때문에 말이 많았어요.
맞아요.
달리기 한번 하면은 부러진다. 근데 어차피 우린 달리기를 안 하기 때문에.
달리기.
달리기 하세요?
아니?
한 번도 안 걷죠.
<laughs> Women's 사이즈로 나와가지고 이때 전 국민이 공부했지. 아, 내 사이즈는 여자 사이즈는 이거구나. 요것도 굉장히 예쁘니까 자주 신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잠깐만. 아.